커피머신 부품인 가스켓, 바스켓, 샤워스크린을 비교하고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마이카페, 드롱기 등 다양한 머신에 적용 가능합니다. 5위입니다. 마이카페 BFC 커피머신 G3A 가스켓 9mm로 커피 맛을 더욱 풍성하게 3,870원으로 커피머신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히 알아보세요. 4위입니다. 51mm 바텀리스 포터필터 바스켓으로 더욱 풍성한 커피 경험을 맥널티, 레버프레소, 드롱기, 오르테 등 다양한 머신과 호환되어 4샷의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이베리탈 샤워스크린 60mm로 커피의 풍미를 더욱 끌어올려보세요. 4,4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커피 추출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마이카페 엑스포바 커피머신 가스켓 G1A 8mm 로 커피 맛을 더욱 풍부하게 1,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커피 메이커, 머신의 성능을 유지하고 완벽한 커피 경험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마이카페 브루그네띠 라포텐자 커피머신 샤워스크린과 가스켓 세트가 10,300원에 준비되었어요. 커피의 풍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완벽한 조합.